지난 7월 8일 저녁부터 9일 아침까지 서울 경기지방에 50여 년 만에 큰 폭우가 내려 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를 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서울과 경기도 시흥지구의 수해 현장을 돌아보고 수해복구와 이재민 구호에 만전을 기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하룻밤 새 집과 재산과 가족마저 잃은 수재민들은 기막힌 슬픔 속에서도 새 삶의 의욕을 가지고 복구 작업에 나섰습니다. 정부의 즉각적인 대책과 주민들의 새마을 협동정신으로 복구 작업은 진척됐습니다. 박 대통령의 특별지시로 육군 공병대가 동원돼서 파손된 도로를 복구하고 임시 교량을 가설하는 등 신속히 대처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수재민들에 대해 정부에서 수해복구에 예산을 충분히 뒷받침해 줄 테니 실망하지 말고 용기를 내서 완벽한 복구에 최선을 다하라고 당부하고 수재민 구호대책 진척 상황을 매일 보고하도록 재해대책본부에 지시했습니다. 대통령령의 박근혜 양은 수해를 입은 구로동 수출산업공단을 찾아 피해 상황과 복구 현황을 살피고 근로자들을 위로했습니다. 박근혜 양은 복구 작업을 벌이고 있는 여성 근로자들에게 용기를 가지도록 부탁했으며 진료차에도 올라 검진 중인 서울시 의사회 봉사반을 격려했습니다. 근혜 양은 또 산사태 이재민들이 수용돼 있는 시흥이동 해명보육원에 들러 수용 실태와 이재민들의 건강 상태를 돌아보고 이들을 위로했습니다. 박근혜 양은 이재민 부녀자들의 손을 잡고 이런 때일수록 어머니들이 용기를 잃지 않아야 한다면서 용기를 갖고 어린이들을 잘 보살필 것을 부탁했습니다. 수재민들을 돕는 일을 남의 일로만 여기지 말고 우리 스스로가 따뜻한 동포애를 발휘해서 재난을 당한 사람들이 새 삶의 용기를 갖도록 해주어야 하겠습니다.